예. 갑니다요. 예, 갑니다. 예, 예, 갑니다.
열심히 일하러 갑니다요.
예, 예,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렇게 합주. 찾으셨나요?
말씀하세요.
찾으셨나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예, 예, 예.
말씀하세요.
갑니다요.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찾으셨나요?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병은 탕약을 잡아야 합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일 번 부대, 일 번 부대,
호랑이나 잡아볼까? 있습니다. 어떤 놈이 일이 있으신지 남아도는군.
일 번 부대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일 번 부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찾으셨나요? 일하러 갑니다요.
일하러 그렇게 합주.
집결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예,
일하러 갑니다요.
여기 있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대기 중.
앞으로 가자!
조금만 탕약을 준비하겠습니다.
일 번 부대,
조금만 참으십시오. 돌격하라! 조심하라!
일 번 부대
술은 탕약을 준비 바랍니다. 여부가 있겠습니까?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그렇게 합주.
열심히 하겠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찾으셨나요?
일 번 부대.
김시민입니다. 얘들아, 서둘러라!
네, 장군.
김시민입니다. 얘들아, 서둘러라! 목숨을 다하겠습니다. 허준이 형, 힘이 남아도는군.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김시민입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말씀하세요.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말씀하세요.
갑니다요.
제가 필요합니까?
일 번 부대,
탕약을 준비하겠습니다. 제가 필요합니까?
일 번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조금만 참으십시오.
일 번 부대
조금만 참으십시오.
예, 열심히 하겠습니다.
제가 필요합니까?
말씀하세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예, 갑니다요.
찾으셨나요?
네, 장군.
조금만 참으십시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말씀하세요.
예, 갑니다.
갑니다요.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여기 있습니다.
말씀하세요.
갑니다요.
말씀하세요.
예, 갑니다.
일하러 갑니다요.
네, 예, 시장하십니까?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예. 조금만 참으십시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말씀하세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갑니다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예.
갑니다요.
만수무강 하세요.
말씀하세요. 일하러 갑니다요.
네, 예, 예.
일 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예, 시장하십니까?
네, 장군. 일 번 부대 앞으로 가자.
탕약을 준비하겠습니다.
어서 빨리. 앞으로 가자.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말씀하세요.
갑니다요.
일 번 부대. 따르겠습니다. 따르겠습니다.
시장하십니다.
일 번 부대.
탕약을 준비하고 여부가 있겠습니까?
조기에 잡아야 합니다.
제가 필요합니까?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힘이 남아도록 하라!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여부가 있겠습니까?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나가시기 바랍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말씀하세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지울 수 없습니다. 일 번 부대.
어디가 편찮으십니까? 탕약을 준비하겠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병을 조기에 잡아야 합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집결지가 완료됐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찾으셨나요?
갑니다요.
있습니다.
말씀하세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일 번 부대. 네, 장군.
술은 삼가시기 바랍니다.
힘이 남아도록 하라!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힘이 남아도록
이 번 부대.
서둘러라!
네, 장군.
병은 조기에 잡아야 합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일 번 부대. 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네, 장군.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말씀하세요.
그곳에는 지울 수 없습니다. 네, 장군.
찾으셨나요?
상인이 떠났습니다.
말씀하세요.
예, 갑니다.
네, 장군. 네, 장군. 앞으로 가자. 네, 장군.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찾으셨나요?
레벨이 올랐습니다. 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예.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네, 장군. 따르겠습니다. 앞으로 가자. 네, 장군. 앞으로 가자. 네, 장군. 네, 장군. 앞으로 가자. 네.
조금만 참으십시오.
따르겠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따르겠습니다. 네, 장군.
어디가 방약을 준비하겠습니다. 병은 조기에 잡아야 여부가 있겠습니까? 조금만 참으십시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따르겠습니다. 레벨이 올랐습니다. 앞으로 가자. 네, 장군. 앞으로 가자. 일 번 부대. 네, 장군. 앞으로 가자.
예, 열심히 하겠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말씀하세요.
그렇게 합주.
일 번 부대. 네, 장군. 앞으로 가자. 일 번 부대. 네, 장군. 앞으로 가자. 네, 장군. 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일 번 부대. 네. 네. 따르겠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네, 장군. 앞으로 가자. 네, 장군. 앞으로 가자.
예, 갑니다.
말씀하세요.
네, 네, 장군. 앞으로 가자. 네, 장군. 앞으로 가자. 네, 장군. 앞으로 가자. 네, 장군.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네, 장군. 따르겠습니다. 앞으로 가자.
병은 초기에 잡아야 합니다.
앞으로 가자. 네, 장군. 앞으로 가자. 따르겠습니다. 네, 따르겠습니다. 네, 따르겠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찾으셨나요? 말씀하셨나요?
갑니다요. 갑니다.
일 번 부대. 네, 장군. 앞으로 가자. 네, 장군. 따르겠습니다. 네.
병은 초기에 잡아야 합니다.
앞으로 가자. 네, 장군.
말씀하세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말씀하세요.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네, 따르겠습니다. 따르겠습니다. 네, 장군. 레벨이 올랐습니다. 네, 장군. 앞으로 가자.
예.
그렇게 합죠.
일 번 부대. 네, 장군. 앞으로 가자. 네, 장군. 앞으로 가자. 공격! 네, 장군. 공격! 네, 따르겠습니다. 쏴라! 네. 네, 장군. 네.
병은 초기에 잡아야 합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운명하셨습니다.
네, 장군. 앞으로 가자. 공격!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병은 초기에 잡아야 약재값도 안 남는다.
준비하겠습니다.
네. 앞으로 가자. 네.
조금만 참으십시오. 약재값도 안 남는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따르겠습니다. 네, 레벨이 올랐습니다. 앞으로 가자. 네, 장군. 앞으로 가자. 일 번 부대.
탕약을 준비하겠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네, 장군. 앞으로 가자. 네, 장군. 네, 쏴라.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허준이 형 어디에 여부가 믿겠습니까?
네, 장군. 네, 장군.
허준이 형
믿습니다.
여부가 믿겠습니까? 탕약을 준비하겠습니다. 어디에 탕약을 준비하겠습니다. 어디에 환자가 있습니까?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네, 장군. 앞으로 가자. 앞으로 가자. 네, 장군. 앞으로 가자. 네, 장군.
이것 좀 보시라고요.
앞으로 가자.
김시민입니다. 힘이 남아도는군.
일 번 부대.
조금만 참으십시오. 탕약을 준비하겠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네, 장군. 앞으로 가자.
일하러 갑니다요.
예, 예. 갑니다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네, 따르겠습니다. 네, 장군. 따르겠습니다. 따르겠습니다. 네, 장군. 앞으로 가자. 적의 공격을 받고 상인이 떠났습니다. 앞으로 가자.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따르겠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네, 장군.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공격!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찾으셨나요?
적의 예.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집결지가 네, 설정됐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앞으로 가자. 네, 장군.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예. 갑니다요.
예.
갑니다.
그렇게 일하러 갑니다요.
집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일 번 부대 탕약을 준비하겠습니다.
네, 네. 앞으로 가자. 네, 장군. 앞으로 가자.
예. 갑니다요. 예, 갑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말씀하세요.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갑니다.
일 번 부대,
구경 한번 해보시라우요.
말씀하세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일 번 부대.
병은 초기에 잡아야 합니다.
찾으셨나요?
갑니다.
말씀하세요.
갑니다요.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네, 장군. 앞으로 가자.
예.
네, 장군. 앞으로 가자.
만수무강하소서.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레벨이 올랐습니다.
찾으셨나요?
갑니다.
네, 장군. 앞으로 가자. 상인이 떠났습니다.
갑니다요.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말씀하세요.
예. 갑니다요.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말씀하세요. 그렇게 일하러 갑니다요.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네, 장군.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네, 장군. 앞으로 가자. 네. 앞으로 가자. 앞으로 가자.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네. 앞으로 가자. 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네, 장군. 앞으로 가자. 네, 장군. 앞으로 가자. 네, 장군. 앞으로 가자. 건설이 네, 완료됐습니다. 앞으로 가자.
말씀하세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조금만 참으십시오.
갑니다요.
말씀하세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말씀하세요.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네, 장군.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레벨이 올랐습니다. 마시기 바랍니다.
네, 장군. 네, 장군. 앞으로 가자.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탕약을 바랍니다.
시기 바랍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말씀하세요.
갑니다요.
찾으셨나요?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네, 따르겠습니다.
네, 장군. 앞으로 가자.
만수무강 탄약을 준비하겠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앞으로 가자.
찾으셨나요? 일하러 갑니다요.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일하러 갑니다요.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네, 장군. 앞으로 가자. 네, 장군. 앞으로 가자. 네, 앞으로 가자.
일하러 갑니다요.
네, 앞으로 가자. 네, 앞으로 가자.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난 위에 잡아야 하는
찾으셨나요?
네, 따르겠습니다. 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앞으로 가자. 앞으로 가자. 따르겠습니다. 네, 장군. 앞으로 가자. 네, 장군. 앞으로 가자. 네, 장군. 공격! 네.
허준이 탄약을 준비하겠습니다. 허준이 형님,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네, 따르겠습니다. 공격! 네, 앞으로 가자. 쏴라! 공격! 네, 장군. 앞으로 가자. 앞으로 가자. 네, 장군. 네, 장군.
술은 삼가시기 바랍니다.
네, 앞으로 가자. 네, 앞으로 가자. 따르겠습니다. 쏴라! 네. 쏴라! 네, 갑니다요.
그렇게 합니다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앞으로 가자. 네, 장군. 갑니다요.
말씀하세요.
갑니다요. 네, 장군.
구경 한번 해보시죠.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네, 따르겠습니다. 네, 장군. 앞으로 가자. 네, 장군. 앞으로 가자. 네, 장군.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네, 장군. 앞으로 가자. 네. 네, 따르겠습니다. 따르겠습니다. 네.
찾으셨나요?
네, 장군. 앞으로 가자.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앞으로 가자. 공격! 상인이 떠났습니다. 네, 장군. 앞으로 가자. 앞으로 가자. 공격! 네, 장군. 따르겠습니다. 앞으로 가자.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네, 장군. 따르겠습니다. 따르겠습니다. 네, 장군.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찾으셨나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말씀하세요.
네, 장군. 따르겠습니다. 네, 장군. 쏴라! 따르겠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그곳에는 지울 수 없습니다. 네, 그곳에는 지울 수 없습니다. 네, 장군. 앞으로 가자. 네, 장군. 앞으로 가자. 네, 장군. 앞으로 가자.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네, 장군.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네, 장군. 앞으로 가자. 네. 앞으로 가자. 네, 장군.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좋다. 이만하면 됐다. 왜군 함대가 거의 섬멸됐다. 거북선을 뒤로 물리고 판옥선으로 잔당을 소탕하라.
저기 기함에 타고 있는 장수가 이순신이다. 집중 사격하라.
어!
됐다! 하하! 명중이다! 나 와키자카가 이순신을 쓰러뜨렸다! <laughs>
아, 내가 적의 탄환에 맞았다는 걸 알리지 말라. 장군, 학익진을 펼쳐라!
일단 서둘러 후퇴하고 보자! 모두 전속 퇴각하라!
우리 사람 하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